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토익 강사 소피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명사구와 명사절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명사구에 대해서 정리해 볼 텐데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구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서 문장 속에서 한 가지 역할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라고 배웠는데요. 자, 오늘은 그 중에서도 문장 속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구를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명사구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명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명사구는 문장 내에서 명사가 할 수 있는 주어 그리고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문장 속에서 이제 명사 자리에 들어간 명사구를 보시면 아, 이게 주어 자리인지 목적어 자리인지 보어 자리인지 확인하면서 문장을 분석할 수 있으면 좋으실 텐데요. 첫 번째 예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 보시면 The company's revenue까지가 주어죠. 우리가 항상 주의할 것, 동사 앞까지를 주어 자리로 확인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주어 자리에는요, 회사의 수익이라는 단어 세 개가 모여서 하나의 주어 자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이때는 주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 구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회사의 수익이 증가했습니다. 10%만큼 last month 지난달에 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장도 보실까요? 자, 우리 Mrs. Suits 주어로 나왔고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어 동사가 나왔고요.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 자리에 extensive knowledge라는 명사 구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은 광범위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업계에 대한 이란 내용이 되겠고 지금은 목적어 자리에 명사구가 들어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은요. 자, 주어가 수잔이었죠. 수잔은요, is입니다. The head of the marketing department. 자, 마케팅 부서의 장입니다. 자, 주어를 보충 설명하고 있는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 구가 들어갔다라는 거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명사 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명사절이에요. 자, 명사구와 명사절은 결국에 명사 역할을 한다는 점은 비슷하지만 대신에 절이라고 하면 항상 주어와 동사가 포함되어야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어야겠죠? 구와 절의 차이는 주어 동사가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자, 명사절은 그러면 주어와 동사를 포함한 절이 문장 속에서 명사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의 명사로 취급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자, 명사절이 다른 동사와 한 문장 안에서 쓰일 때는요, 나 명사절이에요 라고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그게 바로 명사절 접속사 되겠는데요. 대표적으로는 that이나 whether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that이 나오게 되면 뭐뭐라는 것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whether이 나오게 되면 뭐뭐인지 아닌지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절 앞에 that이나 whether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아, that 이하, whether 이하의 절은 하나의 명사절 덩어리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자, 명사절은요, 단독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중심이 되는 주절 속에 들어간 종속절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 명사절은 역시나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주어, 목적어, 그리고 보어 자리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으시려면 that이나 whether와 같은 명사절을 만났을 때 괄호 열어주시고 그 절이 끝나는 부분에 괄호 닫아주시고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서 한 덩어리 취급을 해주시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장 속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 whether가 나오면 묶어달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괄호를 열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whether 절이 끝나는 데까지가 명사절 덩어리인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선생님, 어디서 닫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자, 그럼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동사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자, 우리 whether 뒤에 나오는 첫 번째 동사는 will accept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동사 없나 뒤를 보니까 depends라는 두 번째 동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동사를 찾아두시고요. 그 다음으로 할 일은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닫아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전체의 동사는 depends인 거고요. will accept는 명사절 접속사 whether에 포함된 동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whether부터 offer까지가 하나의 명사절 덩어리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동사 앞에 끊어지기 때문에 동사 앞은 무슨 자리? 주어 자리라고 했죠. 그래서 whether부터 offer까지가 주어의 자리에 들어간 명사절 덩어리. 딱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whether Mr. Cook will accept the offer. 자, 그러면 이 Mr. Cook 씨가요, 그 제안을 받아들일지 아닐지는까지가 주어가 되는 것이고요. Depends on the salary, 연봉에 달려있다라는 내용 되겠습니다. 동사 앞까지를 항상 주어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앞으로 명사절 덩어리는 무조건 묶어서 정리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또 볼까요? 자, the invoice 거래 명세서가 주어로 나왔고요. shows가 동사로 나왔습니다. 자, 우리 약속했죠? whether나 that이 보이면 묶어달라고 약속했습니다. 자, 그러면 that이 나왔으니까 또 약속대로 묶어놓는 거예요. 자, 그리고 헷갈리면 동사를 찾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동사가 ordered 나왔죠. 자, 그런데 뒤를 보니까 동사가 더 이상 없어요. 그럴 때는 끝까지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that부터 fans까지가 지금 문장 속에서 동사 shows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 자리에 들어가 있구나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무엇을 보여주는 거야? 우리가 10개의 cooling fan을 주문했다는 것을 나타낸다라는 내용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장에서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절 확인해 봤습니다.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의 주어는 the problem이었죠. 자, 그 문제는요, is입니다. 동사였고요. that이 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묶어주셔야겠죠. 자, 괄호 열어주시고, 자, 닫으려고 보니까 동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문장 끝까지 닫아주시면 되겠죠. that부터 deadline까지가 하나의 명사절 덩어리 부분이었고요. 자, 지금은 문장 속의 주어인 the problem에 대한 부연 설명, 보충 설명을 하고 있는 주격 보어 자리에 명사절이 들어갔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을 마무리해보자면 그 문제는요, 당신이 deadline 마감일을 놓쳤다는 것입니다 라는 내용 되겠네요. 자, 이렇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명사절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개념 오늘 확실히 정리했고요. 헷갈리지 않게 항상 묶어서 덩어리로 정리하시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습관 들여주시면 앞으로 RC 공부하실 때 문장 구조 분석하는 거 훨씬 더 쉬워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